백여섯 살까지 살아있어야 돼요.
백여섯 살이요?
네.
왜요?
어, 법륜 스님하고요. 저는 카톨릭이지만은 법륜 스님하고 기도를 하는데, 어, 만일 기도는 삼십 년을 해야 돼요.
만일 기도?
네, 그래서 이천이 년에 만일 기도가 삼십 년 끝났고 이천삼 년부터 시작을 다시 해서, 어, 삼십 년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천삼 년부터 기도를 하면은 삼십 년 후에까지 기도를 해야 돼요.
아, 네, 네.
근데 그 기도는 개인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음, 배고프고 가난하고 못 배우고, 어, 그 다음에 분쟁, 전쟁, 어, 그 다음에 어, 병들고 아프고, 어, 남북 통일, 뭐 이런 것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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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사람들. 네. 음, 아.
자기를 위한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세상을 위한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